복잡한 영수증 관리할 필요 없어요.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모이게 돼요. 대시보드를 통해서 어떻게, 언제, 얼마나 지출이 됐는지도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고요. 안녕하세요. 자동화를 만드는 남자 정상목입니다. 월마다 지출 정리하느라 밤새워 본 적 있으신가요? 이메일 뒤져서 영수증 찾고 엑셀에 하나하나 입력하고 저도 매달 이 작업에 몇 시간씩 쓰고 있었습니다. 세금 계산하거나 연초에는 특히나 더 신경을 써야 되죠. 특히 SaaS 서비스 많이 쓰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Stripe에서 오고 AWS에서 오고 OpenAI에서 오고 영수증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죠. 달러 결제는 환율 계산까지 해야 되고 나중에 영수증 찾으려고 하면 이메일 뒤지는 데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자동화했습니다. 결과는 월 10시간 걸리던 작업이 0시간으로 단축이 됐어요. 이메일만 오면 자동으로 파싱이 되고 자동으로 저장되고 완전 끝입니다. 전체 흐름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Gmail에 영수증 이메일이 오면 AI가 자동으로 내용을 파싱하고 외화면 환율까지 변환해서 Airtable에 기록하고 Google Drive에 영수증 PDF까지 정리를 해줍니다. 이 모든 게 자동이에요. 이 자동화 시스템은 n8n이라는 자동화 툴로 만들어져 있고요. 노드 40개짜리 workflow예요. Gmail, Gemini, Airtable, Google Drive까지 총 5개 서비스가 연동이 되어 있어요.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이메일 트리거예요. Gmail 트리거 노드가 매분마다 새 이메일을 체크합니다. 근데 아무 이메일이나 처리하면 안 되기 때문에 100개 이상의 SaaS vendor를 미리 필터링 해놨어요. Stripe, AWS, Vercel, OpenAI, Anthropic 등등 이 영수증이나 청구서만 자동으로 잡아내는 거예요. 두 번째는 AI parsing입니다. 이메일 본문에 vendor명, 날짜, 금액, 통화를 추출해야 되는데 이걸 구글 Gemini한테 시킵니다. 규칙 기반 파싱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자주 오는 vendor는 규칙으로, 새로운 vendor는 AI로 처리해요. 하이브리드 방식이라 정확도가 굉장히 높죠. 세 번째는 환율 변환이에요. SaaS 결제가 대부분 달러잖아요. 매번 환율 검색해서 계산하는 거 진짜 귀찮죠. 근데 이 workflow는 환율 API를 연동해서 US 달러든 유로든 자동으로 원화를 변환해 줍니다. 99달러가 결제되면 자동으로 13만 2천원으로 기록되게 되는 거죠. 네 번째는 Airtable에 자동으로 저장되는 거예요. 파싱된 데이터가 Airtable에 자동으로 기록되는데 중복 체크 기능이 있어서 같은 영수증이 두 번 저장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계정 코드도 자동으로 매칭돼요. 마케팅 비용이면 마케팅으로, 인프라 비용이면 인프라로 월말에 따로 분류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마지막은 구글 드라이브에 영수증이 정리되는 거예요. 이메일 영수증 PDF가 첨부되어 있거나 링크가 있으면 자동으로 다운로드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줍니다. 폴더 구조도 자동이에요. 2024년, 2025년 폴더 아래로 월별로 정리되고 PDF 형식으로 파일명도 vendor와 날짜, 금액 이렇게 PDF 형식으로 잘 저장이 되게 되는 거죠. 나중에 영수증 찾기가 너무 쉬워요. 실제로 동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Airtable에 보면은 지출 내역이 지금 쌓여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자동으로 수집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대시보드에서 보면은 수집이 되면서 대시보드가 알아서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은 업로드 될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이런 지출 금액, 이런 카테고리들이 알아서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얼마 썼는지에 대한 카테고리도 이렇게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정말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가 있죠.
지금도 지출 금액이 계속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는 이 workflow가 자동화입니다. 총 두 가지이고요. 첫 번째는 라이브로 계속 들어오는 영수증을 자동으로 저장하는 workflow고, 다른 workflow는 지난 이메일을 받아서 저장하는 workflow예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대시보드와 Airtable 모두 제 QuantumJumpClub ambassador 멤버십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영수증 해방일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Ambassador에서는 이 template 말고도 더 많은 프리미엄 자동화 시나리오가 포함되어 있고 전용 vibe coding 워크샵까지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한 번만 가입하시면 받아서 끝이 아니라 반복 업무를 끊어낼 수 있는 시나리오를 계속 쌓아가면서 확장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설치가 복잡한가요인데요. 복잡하게 설치할 필요도 없어요. template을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제 화면을 보면서 필요한 값만 그대로 복붙하시면 돼요. 막히는 구간도 제가 설치하면서 바로바로 짚어드릴게요. 지금부터 가입하시고 제 화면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 설치해 볼게요. 자, 먼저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Airtable을 가져올 겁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파일에서 Airtable을 클릭을 해서 링크를 그대로 가져와 주시고요. 그다음 비밀번호 있는 거 그대로 입력을 해줄게요. 자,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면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시면 copy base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copy base를 해주시고 이렇게 저와 같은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자, expense 테이블은 실제로 저장되는 영수증이 저장되는 테이블이고, 이 vendor rule은 어떤 회사의 서비스를 우리가 가져와서 분류할 건지, 예를 들어서 뭐 노션 같은 경우에는 AI고 SaaS 그리고 협업 도구라는 이런 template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게 되는 겁니다. Account code는 나중에 이제 세금 계산할 때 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처리를 할 건지에 대한 코드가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서비스가 추가가 된다거나 아니면 세금 코드를 변경하셔야 되면 여기 테이블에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expense 테이블을 보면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vendor, 그 다음에 description, date, original amount, 원래 가격인 거고 original currency는 어떻게 가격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exchange rate, 환율이 어떻게 되고 한국 원화로 얼마인지, 그리고 main category, 어떤 카테고리인지, sub category는 뭐 디자인인지 AI tool인지 뭐 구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ccount code 해가지고 세금 계산 코드에 대한 내용이 이제 알아서 분류가 돼서 저장이 되게 될 거고요. 세금 코드가 이렇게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데이터는 이렇게 저장이 되지 않는데 실제로 라이브로 받을 때는 우리가 받을 그 영수증 데이터가 이쪽으로 저장되게 될 거예요. 지난 데이터는 저장이 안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Airtable이 생성이 완료가 되셨으면은 지금 보시는 이 자동 workflow를 만들어야겠죠. 새로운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여기서 우측에서 import file로 이 지출 자동화에 대한 지난 데이터 저장을 먼저 가져와 볼게요. 자, import from file에서 지난 데이터 저장 파일 가져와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Gmail, Airtable, 그리고 Gemini 등등 여러 가지 도구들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연결해 줄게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두 개의 Gmail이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이 노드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나는 이메일을 더 추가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그대로 이 두 가지 노드를 복사해 주시면 돼요. 두 가지 노드를 복사해서 여기서 입력창을 3개로 변경을 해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Gmail을 우리 구글 계정과 실제로 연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연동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 들어와 주시고요. 여기서 API를 검색을 해줄게요. 자, API를 검색을 한 다음에 이 좌측에 라이브러리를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서 Gmail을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Gmail API를 사용한다고 클릭을 해서 여기서 요청을 해야 돼요. 이렇게 사용으로 요청을 해주시고요. 그럼 Gmail API를 이 계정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용이 되면은 여기 사용자 인증 정보에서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가져와 줘야 돼요. 그래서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에서 OAuth client ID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동의화면 구성을 눌러줄게요. 시작을 해주시고요. 자, 앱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앱 이름, 저는 n8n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메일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외부를 입력을 해주고 다음, 그리고 연락처 정보도 여러분들이 가능한 이 연락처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 그리고 동의하고 계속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OAuth가 구성이 이렇게 완료가 됐으면 OAuth 클라이언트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웹 어플리케이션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서 전 n8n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승인된 자바스크립트, 승인된 redirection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n8n에서 들어와서 여기 Credential Connect with에서 Gmail Create New Credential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OAuth Redirect가 나오게 돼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승인된 redirection URI에 넣어주고 그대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클라이언트 ID와 이렇게 client secret이 나오게 돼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클라이언트 ID와 client secret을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OAuth 동의화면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대상에 들어옵니다. 대상에 들어와서 앱을 이렇게 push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테스트 사용자의 방금 우리 계정 있죠. 사용하고 있는 구글 계정을 올려줍니다. 똑같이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액세스의 범위 추가 또는 삭제에 있는데 여기서 Gmail 입력을 해주고요. Gmail API가 있습니다. 여기 그대로 체크해서 업데이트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save를 해주고요. Gmail에 대한 기능이 새로 추가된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클라이언트에 들어와서 n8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ID와 secret 그대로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입력해 주시면은 다시 계정으로 들어와서 자, 이렇게 계속 눌러주시고, 자, 모두 선택해서 계속, 자, 권한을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이 됐고요. 자, 뒤로 가서 지금 여기 새로운 이제 계정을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계정 이름으로 입력을 해줄게요. 여기도 계정 이름으로 입력을 해주고요. 자, save 해주고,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이제 Gmail에 있는 우리가 영수증을 받았었던 메일만 이렇게 설치해서 검색을 해서 이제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최대 개수는 지금 500개로 설정이 되어 있고, 만약에 데이터가 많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edit node의 이름도 변경을 해주면 좋겠죠. 지난 영수증을 모두 가져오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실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볼게요. 앞쪽에서 먼저 우리의 모든 이메일에 대한 정보들을 쭉 가져와서 병합을 해줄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우리 저장하고 다시 돌아와서 저장하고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Airtable에 중복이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하게 될 거고요. 중복이 만약에 없는 새로운 데이터면은 진행을 하게 된 다음에 우리가 Airtable에서 vendor를 나눠 놨었습니다. 그 vendor를 기준으로 한번 필터링을 해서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vendor다 라고 하면 위쪽으로 가고, 만약에 새로운 vendor다 라고 한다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Gemini를 통해서 예를 들어 뭐 챗GPT에서 구매한 건지 Claude에서 구매한 건지 이런 vendor를 나누게 되고요. 그 다음에 PDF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데이터를 분리를 하고, 만약에 있다면은 위로 가서 다운로드하게 되고 없다면 아래쪽으로 진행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가져온 데이터가 PDF도 뭐 있고 영수증 파일이다 라고 한다면 분기를 거쳐서 우리 Google Drive 쪽으로 저장을 해서 Airtable까지 저장을 하게 될 거고요. 만약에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내용을 Airtable에 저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PDF 파일도 없고 이 내용이 영수증에 관한 내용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아래쪽으로 가서 skip을 하게 되고 다시 우리 메일 정보를 가져와서 계속 반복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결과를 한번 보면은 와, 지금 224개의 지금 데이터가 저장이 됐는데 이걸 그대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데이터는 꺼주도록 할게요. 그대로 실행해 주고요. 근데 이게 저장이 되려면은 우리 Airtable에 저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Airtable에 연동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Airtable을 모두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Gemini도 연결해 주셔야 되고요. 쭉 가서 여기도 Airtable, 여기 다음에 이제 Google Drive가 나오게 되는데 이 Google Drive도 여러분들의 계정에 맞춰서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Google Drive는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은 연도 폴더를 확인한 다음에 연도 폴더가 있으면은 생성을 하고요. 없으면은 그 연도 폴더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월 폴더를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될 거예요. Google Drive에선 여러분들의 회사 지출이라는 폴더를 미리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ID 값이 있죠. 이 ID 값을 n8n에다가 그대로 보시면은 이 query string에 이 ID에 그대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 회사 지출 폴더 안에 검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Google Drive가 있는데 여기 여러분들의 경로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회사 지출이라는 폴더, 그 다음에 find month 폴더에서도, 그 다음에 create month 폴더에서도 이렇게 각각의 여러분들의 드라이브를 모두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expression으로 들어와 있는 부분은 연동 안 해주셔도 돼요. 지금 실행이 돼가지고 바로 지금 저장이 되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ansion에 들어와서 지금 확인을 해보면은 지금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make.com에서 116달러가 들어왔고 환율로 계산해서 16만 8천원, LSTO에서 25달러 결제해서 36,000원, 그리고 Anthropic에서 결제해서 111불이고 여기 15만 9천원 이렇게 해서 쭉쭉 지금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것들을 영수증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Airtable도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Airtable 모두 지금 연동이 되어 있는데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고요. 앱 아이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져오신 이 Airtable 보시면은 이 링크에 제일 앞단에 슬래시에 저장되어 있는 이 주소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든 지금 check duplicate는 expense, 그리고 get vendor rule은 vendor rule, 쭉 가서 이 search account code to는 account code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쭉 가서 이 우측에 있는 create expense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모두 expense ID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expense ID는 보시면은 이게 이제 테이블의 ID고 이게 이제 expense의 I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있는 이 TBL이라고 되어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이 세 가지 모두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vendor를 좀 색깔을 보고 싶으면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뭐 LSTO는 주황색, 뭐 Anthropic은 완전 갈색, 뭐 11labs는 뭐 흰색, 뭐 줌은 파랑색, 뭐 이런 식으로 보기 좋게 분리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Anthropic은 AI 서비스라고 나오는데 기타 나머지 것들은 등록이 안 돼 있는 것들은 vendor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기타 서비스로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난 데이터를 받아봤고요. Save, Publish까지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출 자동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여러분들 import file에서 지출에서 지출 자동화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가져와 주시고요. 여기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제가 진행한 것처럼 Gmail을 여러분들의 계정을 연동을 해주세요. 새로 만들었으니까 저도 한번 추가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merge에서 input을 세 가지로 바꿔주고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확장하실 게 없으시면 저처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그대로 있는 노드에서 여러분들의 계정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계정을 그대로 우리가 아까 입력했으니까 credential connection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시고 만약에 안 보인다 하면은 create new credential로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ID 그대로 복사해서 입력을 해주고요. 패스워드도 복사해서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sign in with Google로 계정을 연결해 줄게요. 계속 눌러주고 계속 해서 권한을 연결해 줬고요. 계정 이름도 입력을 해줍니다. 자, 뒤로 가서 save 눌러주도록 하고, 자, 계정 connection 연결을 해주시고요. 뒤로 가서 트리거 노드 이름도 변경을 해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요.
변경해주고 save. 자, 그 다음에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서 지금 하나가 나왔어요. 쭉 진행이 돼서 지금 저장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여기서 지난 내용을 저장을 하면서 이미 데이터가 저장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삭제를 해주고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쭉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우리 Airtable을 확인을 하고 들어와서 쭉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위쪽으로 진행이 됐고요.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Anthropic이라는 API 서비스가 잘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광고 선전비로 등록이 왔네요. 이렇게 쓰면 save와 publish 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내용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Airtable과 이런 Google Drive 연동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Gmail 노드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그대로 노드를 복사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Gmail Source Switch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복사해서 Add Routing에 추가해 주시고요. Expression, 그리고 우리 아까 계정 이름 있죠? 여러분들의 계정 이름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분기를 여기 Rename Output으로 보기 쉽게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다 이렇게 변경을 해줄게요. 여기도 보기 쉽게 분리를 해주고 제 계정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이 노드는 이메일을 읽는 노드이기 때문에 이메일을 읽지 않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노드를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연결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장이 되었으면은 save하고 publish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아래 에러 트리거도 있기 때문에 에러 트리거에 여러분들의 에러를 받을 이메일도 연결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계정 Airtable도 동일하게 연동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에러 노드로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수증을 자동으로 받아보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봤고요. 이 자동화를 한번 설정해 두시면은 영수증을 우리 구글 드라이브에 자동으로 저장을 하고 우리가 어떤 상품을 어떻게 계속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꾸준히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상품을 얼마나 이용을 했고 얼마나 지출을 했는지도 정말 용이하게 파악이 가능하죠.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이 템플릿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 영수증 지옥에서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퀀텀점프클럽은 자동화를 설계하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템플릿은 앰버서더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더 구체적인 자동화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은 VOD 교육을 확인해 주시고 직접 설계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설계 대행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와 너의 연결고리, 이건 자동화의 소리. AI와 너의 연결고리, 이건 자동화의 소리. AI와 너의 연결고리.